이 지역이 힘을 받고 관심이 생기는 거는 역시 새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서면서 그 지역이 빛날 때란 말이에요.
그렇죠. 자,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자, 마용성 시대 지고 용성광 시대 온다 라는 얘기가 지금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마용성은 잘 아시는 것처럼 마포, 용산, 성동을 의미하고요. 용성광은 용산, 성동, 광진 이렇게 의미하는데요. 자, 광진구가 한강변에 광남학군이라고 얘기하는 광장동 일대로 불리는 학군 좋고 강남 접근성이 좋은 광진구가 신축이 굉장히 부족하다는 이유, 또 최근 상승세가 개발 호재가 있는데다가 정비사업 약점을 보완할 것이라는 기대가 반영된 결과로 광진구가 뜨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광진구에서 동부지법 부지 등을 첨단 업무 복합단지로 개발하는 구의자양 재정비 촉진지구 사업과 동서울터미널 현대화 산업 이런 것들이 진행 중에 있는데요. 자, 이 얘기가 하면서 지금 마포구가 광진구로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는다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마포구의 상승 원인이 2017년 이후에 수요자들한테 주목받은 이슈가 정비사업 물량이 순차적으로 입주를 하면서 마포가 굉장히 관심을 받았다. 2014년 마래푸 입주를 시작으로 마포 래미안 웰스트림, 신촌숲 아이파크, 신촌 그랑자이 등이 입주를 했고요. 내년에는 마포 프레스티지아이가 입주할 예정이다. 반면에 광진구 같은 경우에는 강북 재건축의 최대호로 꼽히는 광장극동 아파트가 정밀안전진단을 추진하면서 재건축을 시동을 걸고 있고요. 자양 1구역에 롯데캐슬 리버파크 시그니처로 정하고 분양에 나선다. 광장 현대 3, 5단지와 광장 상록 아파트가 리모델링 추진 중이다. 한강을 건너면 잠실 강남과 가까워서 강남 일대 영동대로 지하공간 복합개발도 광진구의 호재로 작용할 것으로 보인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 얘기가 나오면서 동시에 광진구가 저평가되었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제가 광진구를 잘 몰라서. <laughs> 네.
이거 내가 볼 땐 광고 기사야.
아, 그래요?
<laughs> 이 지금 딱 기사 있잖아.
네.
자양 1구역 일반 분양하니까 그거 홍보하려고 광진구 띄우는 기사야.
아, 그래요?
광진구가 안 뜬다 그 얘기가 아니라 기사에서 하는 내용이 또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용성이라고 하는 용어가 만들어진 이유는 마포 성동은 재개발 구역이 많은 구예요. 근데 마포구 성동구는 또 산동네 구릉지도 되게 많고 구도심, 그러니까 도심에 옆에 붙어있는 배후 주거지역으로 되게 낙후됐던 그러다 보니까 재개발 구역이 많았던 곳이죠.
그랬겠죠.
그런데 그 재개발들이 2000년대 초반부터 사업들을 추진해서 사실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그렇죠.
성동구도 재개발 구역 별로 안 남았고 마포구도 다 끝났어. 없어. 이제 지금 준공되고 이런 애 빼면 신규 재개발 추진할 애들 추진하려고 하는데 몇 개 있지만 해제됐던 곳이 이제 추진하려고 하는 곳 또는 이제 더 할 데들이 별로 없단 말이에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마용성이 진다라고 한 얘기는 우리가 이 지역이 힘을 받고 관심이 생기는 거는 역시 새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서면서 그 지역이 빛날 때란 말이에요.
그렇죠.
이제 그 빛났던 애들이 벌써 마래푸 입주가 2014년이었나요?
그랬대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벌써 한 6년 됐고 이제 점차적으로 이렇게 대표하는 단지들이 입주들을 마무리하고 이렇게 지금 이제 살짝 구축, 이제 구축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신축발이 살살 저무는 이런 상황에서 이제 새로 뜨는 것이 광진이다 이런 얘기인데, 말씀드린 것처럼 자양 1구역 이제 일반 분양하기 위해서 같이 껴서 넣은 거지.
네.
근데 여기에서 말한 내용이 또 틀린 부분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광진구 자체가 학군도 되게 좋고요. 원래 이제 광진구 안에서 보면 그러니까 광장동이라든가 이런 쪽들 같은 경우는 아파트 단지들로 만들어져 있어서 되게 살기 좋은 곳, 이미지가 좋았어요. 지금은 왜 이미지가 살짝 갔냐? 낡아서. 그러니까 새 아파트로 힘을 막 발휘해서 살짝 넘어가던 시점까지는 되게 좋다가 대체할 수 있을 만한 이쁜이들 언니들 새 아파트들이 다른 구 쪽에 강남이나 도심 배후로 생기니까 살짝 좀 힘이 발했다가 이제 그런 거 아니에요. 낡았던 애들은 다시 어떻게 돼? 리모델링이나 재건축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광장 같은 경우는 극동, 그리고 이제 구의자양 재정비 촉진지구는 재정비 촉진지구 이름이긴 한데 실제로 이런 우리 흔히 재개발 재건축 같은 정비 사업이 별로 없고요. 그냥 이렇게 빈 땅들에, 그러니까 회사들이라든가 이 택지 이런 땅들이 많아서 그 안에 개발할 곳들이 몇 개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이미 이런 구도심에 비해서는 좀 집들이 상대적으로 새 거였기 때문에 지난 상승장, 그러니까 2000년대 초중반에 되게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뭐 잠실과 장훈까지는 아니지만 뭐 이렇게 겨누면서 이렇게 되게 돋보이는 지역이었다가 이제 살짝 사그러들어서 연차가 있으니까 그러다가 이제 이 지역들도 재건축이 본격적으로 얘기가 나오려고 하는 거죠. 뭐 이 광장동 쪽에는 항상 얘기 나오는 이제 그 무슨 아파트, 워커힐 아파트 <laughs> 재건축에서부터 이제 뭐 극동 아파트 한강변에 있는 역이라든가 이제 재건축도 이제 출발하려고 하는 게 있는 거고 뭐 사업들이 만들어지고 이제 다시 붐업하기 시작한다고 하면 좀 그럴 거 아니에요. 마포의 성동의 기축들 2010년대에 지어진 아파트들은 10년 지나면 이제 10년 차 되니까 약간 그리고 15년 차 되면 새 맛은 없으니까 그냥 잘 또 갖춰져 있는 동네 이런 느낌 날 거고, 그때 가면 이제 광장구에 있는 광장동이라든가 광진구에 있는 이제 좋은 인기 지역의 아파트들은 재건축이라든가 이제 리노베이션 바뀌는 그런 힘을 받으면서 야, 이제 이쪽이 또 메인 이렇게 뜨고 지고, 강남도 그래요. 대치 라인이 한번 떴다가 반포 라인이 한번 떴다가 주고받고 하듯이 서초 안에서도 이 지역마다 그런 흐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상우 대표가 하시는 얘기들을 보면 올해 주목해야 될 지역들 중에 고덕, 그 다음에 저 신길 뉴타운 얘기했잖아요. 저도 되게 동의하거든요.
아, 그래요? 음.
왜냐하면 색 때깔이 바뀌는 거거든. 고덕에 이렇게 대단지 아파트 몇만 세대 되면 그게 전혀 다른 느낌으로 시장에서 평가가 달라질 수밖에 없거든요.
음. 음.
신길 뉴타운 막 옛날에 진짜 무슨 동호회 커뮤니티 이런 데서 보면 조선족들 막 살고 막 이런 되게 낙후된 그런 느낌으로 받아들였지만 지금 신길을 누가 그렇게 평가를 해요?
아, 그래요?
근데 앞으로 계속 이제 신길의 대장이었던 뭐 에스티움이나 이제 입주한 보라매 SK뷰 이후에 뭐 9구역 힐스테이트나 아니면 12구역 이제 지금 뭐 파크자이나 이런 데들 계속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계속 동네에 대한 평가가 달라질 거기 때문에 이제 또 이제 어디랑 견줄 수준이 된다 이러면서 힘을 쫙 쌓아가는 시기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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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포는 그 시기가 왔다가 이제 살짝 좀 쇠맛이 조금 빠지면서 약간 좀 세간의 그런 스포트라이트가 약간 조금 가시는 상황이라고 하면 이제 광진은 앞으로 갈 거다.
음. 음.
이걸 이제 희망 기사를 실어가지고 분양을 <laughs> 포인트 하려고 아마 제가 볼 때는 이 기자들이 이런 식으로 많이 써.
음. 네. 분양을. <laughs> 분양을.
내가 볼 때는 그렇지 않을까.
신조어 만들고 용성광.
그렇지. 용성광.
음.
원래 마용성광이지. 이게 강북 사구예요.
음. 음.
이게 한강변을 보시면 마포구가 길쭉하게 있고요.
음.
용산구가 이렇게 있고 성동구가 이렇게 있고 광진구가 이렇게 있어요.
음.
그래서 강북 사구가 마용성광이에요. 예, 딱 그렇게 생겼거든요.
음. 그렇구나. 자, 제가 또 궁금한 게 하나 있었는데 2013년엔 마포보다 광진구 집값이 더 높았다 라는 게 사실인가요, 이거?
광진구는 되게 비쌌어요.
아, 그래요?
광진구가 그래서 광진이 새 아파트가 없어요.
음.
새 아파트 들어간 게 없어요. 왜냐하면 택지가 없으니까.
음.
그래서 광진구는 기본적으로 학군도 있고 그래서 광장동 이런 쪽은 비싼데, 그래서 제가 기억하기로 그렇게 대단지 아파트는 아닌데 2010년 이후에 들어간 단지 중에 그 전후 정확하게 시기는 기억이 안 나는데 거기 힐스테이트가 하나 새로 그렇게 큰 대단지는 아니거든요.
음. 음. 음.
들어갔는데 걔 되게 비쌌어요.
어, 그래요?
예, 마포보다 그 당시에 비쌌던 걸로 기억합니다.
음. 음. 오, 그랬구나.
예. 예.
음.
아니, 마포는 사실 요새 많이 이제 떴지.
음.
지난 이번 상승장에서, 그러니까 마포는 마포 항상 이 지역의 아파트 가격이 이제 그 지역이 뜰 때는 그 지역을 대표하는 대장이 뜨면서 이제 그게 가격을 이끌어주면서 가요. 그래서 예를 들어 대치도곡 라인도 대치동 아니 도곡동 타워팰리스가 그 시장을 열고 가격을 이끌어가면서 선도하면서 만들어졌거든요.
음.
삼성동도 삼성동 아이파크 이런 식으로 대표하는 가격들이 견인해가면서 이제 얘가 얼마니까 얼마 이렇게 형님의 가격이 이 시장을 이끌어 가거든요.
음. 음. 음.
마포는 이제 그게 마포의 새 아파트라고 하면 원래 있었지만 뭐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음.
2000년대 전까지?
마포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가 뭐였어요?
아, 글쎄요.
그러니까 상암이 2000년대 후반에 되게 힘을 폈죠.
뭐였을까? 상암동, 그렇지.
상암 4단지 이런 데가 대장.
음, 음,
그러니까 리딩해 갔다고 하면 사실 이제 원래 마포구의 가격을 캐리하는 이끌어가는 메인 라인은 원래 마포대로변에 있는 아파트거든요.
음,
근데 그 중에 대단지가 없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비쌌던 게 아마 진주 아파트를 재건축한 단지일 건데 마포자이 1차라든가
음. 아, 그거 있었어, 그거. 래미안 3차.
래미안 3차. 그렇죠.
음, 음.
진짜 그건 아현 뉴타운에 있는. 근데 래미안 3차 이런 애들도 1000세대가 안 돼요. 예, 한 500, 600세대.
안 되죠. 음,
그러니까 마포의 재개발에서 대단지가 없었는데 이게 처음 만들어진 게 마래푸 3000세대짜리가 3885세대짜리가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가 2014년이고 그 밑에 사실 이제 마포권역은 애오개역 올라가 있는 그 라인보다 밑에 마포역 주변 애들이 더 비쌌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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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용강 2구역, 3구역 재개발한 리버파크나 아니면 뭐 마포 리버엘 그리고 이제 현석 2구역 재개발한 웰스트림 뭐 이런 데들이나 뭐 저 이제 쭉 상수 쪽 넘어가서 리베뉴, 아 저기 있네요.
음, 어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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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그 무슨 신석 연립인가 무슨 그 재건축한 마포자 밤섬자이, 예, 이제 요런 애들이 원래 가격들을 이끌어 리딩해주는 아파트였는데 다 그렇게 대단지는 아니거든요.
음. 밤섬자야. 그러네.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애들이 사실 재개발로 지어진 새 아파트들이 가격을 이제 이끌어주다가 이제 어느 정도 정점을 찍고 이제 슬슬 가는 모양새.
음,
이제 앞으로 좀 더 들어갈 거 있죠. 뭐 염리 3구역 재개발한 마포 프레스티지 자이나 그다음 뭐 입주한 신촌그랑자이나 이런 애들이 이제 오히려 또 신축발 하면서 가격 가고 있고.
음, 음, 음.
근데 이제 더 들어갈 애들이 별로 없어요. 이제 거의 마포는 이제 재개발 사업들이 거의 다 끝나서 재건축할 애들은 이제 마포는 성산시영 이런 애들이 있는데 성산시영은 또 권역이 좀 이제 상암 권역 쪽으로 가는 거니까.
그러네. 큰, 그러네요. 음, 음. 자, 광진구에 대한 관심이 이 정도였을지는 몰랐어요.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광진구 뭐 이렇게 진행이 된다 그러면 네, 진짜 관심을 가져볼 만한 지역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완전 초기야, 초기. 정밀안전진단 이제 추진이니까. 예, 리모델링이고 또 리모델링은 다른 개념이에요.
그렇구나. 음.
그렇죠.
강남 접근성은 또 광진이 좋잖아요.
사실 광진은 넘어가면
하남 쪽으로 빠져가야 되나?
저기 이제 저기죠. 잠실이죠. 예, 잠실을 넘어가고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자양 라인 쪽에서 넘어오면 삼성동 이쪽 라인을 하니까 강남 접근성 좋죠.
잠실 쪽으로? 음, 음.
예, 좋아요.
오, 그렇군요.
예.
그렇군요.